삼성전자 그랑데 AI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3가지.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는 정말 환상적인 제품입니다. 설치 후 사용해본 결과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세탁실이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어요. 21kg의 대용량 세탁기는 이불 빨래도 거뜬히 해결해주고 AI 기능 덕분에 자동으로 최적의 세탁 코스를 추천해줍니다. 특히 소음이 거의 없어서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건조기도 대용량으로 습도 센서가 작동하여 옷감 손상 없이 적절하게 건조해준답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도 정말 친절하게 진행되어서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편리함과 성능 모두를 갖춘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싶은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직렬 설치 세탁기와 건조기 패키지를 사용해 보았는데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세탁기 용량이 21kg, 건조기가 17kg이라 많은 양의 빨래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이 되더라고요. 사용자들이 가장 칭찬하는 점은 조작이 간편하다는 것입니다. 처음 드럼 세탁기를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 앱과 연동되어 세탁 상태를 확인하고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디자인도 너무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설치 서비스도 친절하게 진행되어 큰 도움이 되었고요. 청소 알림 기능 덕분에 관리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뛰어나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특히 대용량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AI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을 칭찬하며 특히 자동 세제 투입 기능이 큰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무게를 감지해 필요한 만큼의 세제를 자동으로 넣어주니 세제량에 대한 고민이 사라졌다고 하더군요. 또한 넉넉한 용량 덕분에 킹사이즈 이불도 문제없이 세탁할 수 있어 가족이 많은 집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 건조기의 경우 다양한 기능이 있어 옷감 손상 없이 부드럽고 뽀송뽀송하게 마를 수 있다는 점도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설치 서비스 역시 친절하고 전문적이라는 평가가 많았으며 AI 기능으로 맞춤형 세탁과 건조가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매우 유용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며 만족하는 후기가 넘쳐나는 삼성전자 그랑데 AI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입니다. 살림의 질을 한층 높여줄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